안녕하세요. 이번에 귀멸의 칼날 무한성을 아주 재밌게 보고 왔는데요. 여기에서 호불호가 갈리죠. 회상씬이 길다, 회상씬이 좋다, 이런 걸로 나누는데 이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귀멸의 칼날 만화책 원작을 다 본 사람들은 내용을 알잖아요. 결말도. 그래서 지루할 수가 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정주행만 꾸준히 하신 분들, 원작을 결말 모르시는 분들은 재밌지. 한 장면 한 장면이 다 소중하고 감동적이고 눈물이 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시노부랑 제니츠, 도우마, 카이가쿠, 기유 이런 건 다 좋았어. 임팩트 있고 그렇게 길지 않고 확실히 회상이 괜찮았는데, 문제는 이제 탄지로 아빠가 나오잖아요. 불의 춤을 막 추잖아. 나는 몸이 약한데 언제든지 호흡을 할 수가 있다. 이 장면은 귀멸의 칼날 1기 나타구모산에서 히노카미 카구라 이거 하면서 각성을 한번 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무한성에 또 나옵니다. 길게. 그래서 조금 이건 아닌 것 같고, 제일 말이 많았던 아카자 회상씬이 있었죠. 물론 감동적이었어요. 마지막 부분에 여보 이제 그만해 막 이런 장면 나올 때는 나도 울컥하더라고. 근데 이게 너무 길었어요. 그리고 아카자 나오는 회상씬이 영화의 거의 끝부분이기 때문에 이 영화가 2시간 35분인데 2시간 넘으면 사람이 녹초가 돼요. 살짝 졸린다고. 의자에 가만히 앉아있으면은 그냥 눈이 막 감겨. 근데 이제 까마귀가 한번 깍 울잖아요. 이때 잠이 확 깨지. 어이씨, 뒤에 누가 소리 질렀나? 어? 귀멸의 칼날, 명작 애니메이션인데 이거를 넌 자고 있냐? 자지마! 하고 소리 지르는 것처럼 깜짝 놀래가지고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튼 아카자 회상씬 같은 경우는 너무 길기 때문에 이게 회상이라는 느낌보다는 렌고쿠 외전이나 아니면 새로 추가로 만든 에피소드 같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회상씬을 자연스럽게 흐름을 타면서 이어져야 되는데 싸움하다가 화면이 검게 닫히면서 다시 회상하고 또 싸우고 화면이 또 검해지고 이게 반복이 되니까 흐름이 끊겨요. 예전에 그 TV 애니메이션 판을 짜집기 해가지고 극장에 개봉을 했잖아요. 나타구모산, 장구저택 이런 식으로 짜집기 한 게 있어가지고 이번 무한성에서도 되게 매끄럽지가 않고 짜집기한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회상씬 긴 거 있잖아요. 탄지로 아버지랑 아카자, 이거를 빼버리는 거야. 대충 한 35분 정도 되니까 2시간으로 맞추는 거지. 그리고 그 두 개에 빠진 거를 도우마랑 싸움하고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짓는 걸로 해야 돼요. 그러면은 시노부가 그 죽음이 잊혀지지가 않아. 더 멋있게 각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만들면은 좋고, 그럼 이 두 개 회상씬은 어떻게 하냐? 나중에 넷플릭스로 출시가 될 거 아니에요. 그때 귀멸의 칼날 무한성 감독판으로 딱 집어넣는 거야, 그 두 개를. 그러면 기가 막히죠. 이번에 무한성 보신 분들 중에 너무 회상씬 때문에 지쳐가지고 아, 이제 넷플릭스로 이게 나와도 볼 자신이 없대. 그리고 1회차, 2회차 보신 분들도 아, 2회차까지는 못 보겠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회상씬을 빼고 이거를 이제 넷플릭스에 딱 나오면은 감독판으로 그럼 더 재밌게 볼 수 있잖아. 이렇게 만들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무한성이라는 게 뭡니까? 최종 결전, 끝판 대장이 기다리고 있는 그 장소인데 이 주인공들이 뼈와 살을 내주면서 전력투구하러 가는 곳인데 회상씬이 이렇게 너무 자주 나오니까 멋지게 만든 무한성이 가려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귀멸의 칼날 무한성 회상씬 호불호에 대한 개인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